감사원이 선관위에서 벌어진 채용 비리에 대한 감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간부들의 자녀를 채용하는 등 지난 십 년 동안 발생한 위반 사례가 무려 구백 건에 육박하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 과정에서 선관위는 가족회사라는 아주 황당한 주장의 발언까지 나왔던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선관위에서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겁니까?
네, 감사원이 어제 이천이십삼 년부터 실시해온 지난 십 년간의 그 선관위 채용 비위 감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내용을 보면요. 중앙선관위와 전국 선관위가 십 년간 이백구십일 차례 진행한 경력 경쟁 채용에서 전부 비리나 규정 위반이 있었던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그리고 위반 사항이 무려 구백 건에 육박을 했는데 사례를 좀 알려드리면요. 서울시 선관위의 A 과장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에 경력직 채용 때 내부 면접위원 세 명에게 이 점수를 연필로 기재하라고 한 뒤에 그 외부 면접위원들이 귀가를 하자 점수를 고쳤습니다.
그래서 연필로 쓰라고 한 거예요?
네, 그 점수를 고쳐서 이제 채용이 됐는데요. 그 결과 다른 응시생 두 명이 떨어졌고 고위 간부의 이 자녀가 뽑혔습니다. 그리고 또 같은 해 경남 선관위에서도 B 과장의 자녀가 이제 채용이 됐는데 면접 점수의 조작이 있었고 채용 이후에 선물로 꿀 두 병이 이제 오고 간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심지어 결원이 없는데도 이제 없는 자리를 만들기까지 했는데요.
없는 자리를 만들었다.
네, 인천 선관위입니다. 김모 전 사무총장의 자녀를 채용하기 위해서 결원이 없는데도 두 명을 배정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내 딸을 좀 뽑아달라. 뭐 높으신 분 부탁이다. 다른 것도 아니고 어디보다 그 어느 곳보다 공정해야 될 선관위입니다. 이런 식의 인사청탁이 거의 비일비재했다는 겁니다. 심지어 어떤 곳에서는 이런 단어까지 나옵니다. 왕자님 오셨다.
중앙에서 하는 연구반 같은 거에 참여도 많이 하고 이랬던 사람. 뭐 왕자님 오셨다면서요.
왕자님이랍니다. 지금 채용하러 온 사람이 왕자님이래요. 아마 고위직 또는 뭐 간부 자녀쯤 됐겠죠. 자, 이러면 그 왕자님이라는 사람 때문에 같이 지원했다가 떨어진 분들은 얼마나 억울합니까?
지금 굉장히 충격적인 얘기가 나왔는데요.
예.
고위직뿐만이 아니라 중간 간부들까지 막 청탁을 넣었다는 거예요.
음.
그 영향으로 떨어진 사람들이 팔백여 명에 달한다고 합니다.
아.
엄청난 규모인데 지금 많은 사람들의 공분을 사고 있는 게 뭐냐면 가족회사라는 단어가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예, 이게 뭐냐면 중앙선관위 인사 담당자가 선관위는 가족회사다, 선거만 잘 치르면 된다, 이런 식의 말을 하면서 특혜 채용을 묵인한 걸로 지금 전해졌다고 하거든요.
가족회사는 뭐예요? 음.
그렇다 보니까 공분이 나타난다고 하고, 그리고 또 감사 과정에서 믿을 만한 사람을 뽑기 위해 친인척을 채용하는 전통이 있었다라는 궤변을 늘어놓는 직원까지 있었다고 합니다.
전통이 있었다.
그러니까 하루 이틀 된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선관위는 가족회사, 친인척 채용 전통. 이게 선관위 인사 담당자가 했던 말이라는 겁니다. 이거 어떻게 봐야 될까요?
충격적이죠. 뭐 모럴 해저드라고 표현하는 도덕적 해이가 극에 달한 상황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선관위라는 것은 선거를 독립적이고 공정하게 누구보다도 중립적으로 관리해야 되는 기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들도 독립적인 헌법기관을 주장하면서 감사원의 감사 대상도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내부적으로 족벌주의에 가까운 행태를 보이고 거기에 대한 자정작용은커녕 반성 없이 이것을 마치 전통인 것처럼 당연시 여기는 태도는 정말 문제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감사원은 채용 부정행위에 가담한 전현직 선관위 직원 서른두 명에 대한 징계를 요구를 했는데요. 선관위가 제도 개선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고 했지만 이제 이거 양치기 소년처럼 이거 믿을 수가 있겠습니까? 국민의힘 역시 선관위는 범죄 마피아 패밀리라고 비판하면서 자체 조사를 통해서 부정불법 행위를 시정하지 않으면 국민의 신뢰를 상실할 것이라는 지적을 내놨습니다.
자, 이거 허 변호사님, 만약에 그 떨어진 사람들 있잖아요. 떨어진 사람들이 이런 채용 비리 때문에 내가 떨어진 것 아니냐, 뭐 이러면서 뭐 소송을 건다든가 이러면 어떻게 될까요? 이것도 아마 가능성이 없지는 않아 보여요.
어, 충분히 그런 부분에 대한 법적 다툼이 예상된다는 생각도 듭니다. 왜냐하면 지금 팔백여 명이나 어, 이런 채용 비리에서 떨어졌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문제는 본인이 떨어지고도 왜 떨어졌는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 채용 비리의 피해자인지 스스로 확인하는 것도 쉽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부분에 대한 증거 확보가 된다라거나 이 부분에 대해서 본인이 소송을 제기를 한다라고 하면 이 부분은 충분히 법적 다툼으로 비화될 여지가 있어 보입니다.
예. 아하, 참. 어제 헌법재판소에서는 이런 결정이 내려졌다고 합니다. 선관위는 감사원의 감사 대상이 아니다. 이건 또 무슨 얘기예요?
예, 앞서 말씀드린 선관위의 특혜 채용 관련해서 감사원의 발표가 나올 때쯤 헌법재판소에서는 선관위에 대한 그 감사원 직무감찰이 헌법 정신에 어긋난다라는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어, 이게 어떤 일인가 하냐면 하면 지난 이천이십삼 년 감사원이 선관위에 대한 직무감찰을 실시했는데요. 이게 이제 선관위가 당시 사무총장과 사무차장 자녀의 특혜 채용 의혹을 경찰에 수사 의뢰한 데에 대한 따른 조치였습니다. 하지만 선관위는 감사원의 직무감찰에 반발하면서 이천이십삼 년 칠월 헌재에 권한쟁의 심판을 청구했었습니다. 그리고 헌재가 어제 이 감사원의 감찰 권한이 없다라는 결정을 한 것인데, 그러니까 대통령 소속 기관인 감사원이 독립적 헌법기관인 선관위를 감찰하는 것이 권한에 없는 일이다, 이렇게 판단을 한 것입니다. 이 헌재 결정에 대해서 감사원은 납득하기 어렵다라고 하면서도 헌재의 판단을 존중한다는 입장을 밝혔는데요. 하지만 일각에서는 이 족벌주의 인사로 신뢰를 저버린 선관위가 이 선관위는 누가 감시하냐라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